마저 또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요. 거기 보시면요. 여러분들 그 기본 문제 4번 한번 잠깐 보세요. 4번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물어봤어요. 4번에 1번 y는 x의 절대값 x. 자, 이거는요 어쩔 수 없어요. 누구는 붙어있고 누구는 안 붙어있으면 이거 적용이 안 돼요. 하나하나씩 해줘야 돼. x가 0보다 크다면은 얘는 뭐예요? x제곱 될 거 x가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x제곱이고 x가 0이면은 0이 나올 겁니다.
마이너스.
괜찮습니까?
네.
자, 그럼 연속이라는 거 어떻게 돼? 0 플러스 0 마이너스 0. 괜찮나요?
네.
0 플러스로 하면 얘는 0이고 0 마이너스는 0이고 0. 됐습니까? 연속이 돼요. 미분 가능은요? limit x가 0으로 할 때 0 플러스로 할 때 fx하고 0 마이너스, 뭐 한 거죠? x 마이너스 0분의 fx 마이너스 f0 이거하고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0분의 fx 마이너스 f0 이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얘는 어차피 필요 없고 f0은 0, 0이니까 얘도 필요 없고 그러면 x 대신에 0 플러스니까 얘를 집어넣죠. 얘는 x분의 마이너스 x죠. 그래서 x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x가 돼서 limit x 0 플러스로 가면 0, 0 마이너스 0. 괜찮나요?
네.
그럼 여기 질문. 여러분한테 내가 y는 절대값 x 이거는 얘는 미분 가능해요? 불가능해요?
불가능.
불가능해요. V자니까 불가능해요. 맞습니까?
네.
S는 0에서. 그럼 S는 0에서 연속이 되려면 여기다 곱하기 X의 K제곱이라는 게 있어요. 이 K의 최소값은 몇이죠? 자연수 K의 최소값은 1이라는 거야.
네.
1 이상이면 돼요. 1보다 크면 얘가 이제 x제곱이 되고 x, 마이너스 x제곱 해도 0으로 가면 0, 0 된단 말이죠. 괜찮습니까?
네.
네.
오케이. 그런 것도 문제 나올 수 있다. 그 다음에 2번 보시면요. 2번 때문에 제가 얘를 좀 설명했는데, 선생님 여기도 x가 하나만 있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조금 좀 덜 본 거. 이게 절대값 x의 제곱도 그냥 x제곱이에요. 괜찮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뭐야?
네.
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놓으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을 그려요. 얘는 1, 3이니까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x는 0보다 큰 부분에서 그렸고 x는 0 대칭, y축 x는 0 대칭하면 이렇게 나오겠죠. 괜찮습니까?
네.
그럼 여기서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?
불가능.
연속은 되지만 미분 불가능하단 말이야. 됐습니까?
네.
그걸 이제 어떻게 보느냐? x가 0 플러스일 때 0 마이너스일 때 보여주는 거죠. 만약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0분의 fx 마이너스 f0 이렇게 되고 없어지고 요거만 남고, limit x 0 마이너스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0 플러스면 얘가 바로 뭐야? 요게 지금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나오죠. 이렇게 나오고 0 마이너스 얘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.
네.
괜찮습니까? 그럼 x, x 지워버리면 얘는 뭐야? x 마이너스 4니까 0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얘는 4니까 이렇게. 됐습니까?
네.
서로 다르다는 얘기죠. 미분 불가능하다. 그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할 수 있겠죠?
네.
네. 그 다음에 이제 도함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. 도함수. 도함수는 미분 계수에 의해서 하는데 거기 이제 기본 문제 5번을 제가 한번 풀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5번에 제가 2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 미분법 전에 나와 있어요. 이 문제가. 실은 미분법을 니네한테 x의 세제곱 미분하면 3x제곱 이런 것들 했잖아. 맞습니까? 근데 그 전에 나온 이유는 얘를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야. 지금 무슨 냐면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x 더하기 fh 마이너스 fx 이걸 이용해 먹으란 얘기야, 니네들한테. 괜찮아요?
네.
그럼 얘를 집어넣으면 뭐야? 루트 x 더하기 h 더하기 2 마이너스 얘는 루트 x 더하기 2고 밑에 h가 기다리고 있고요. 그럼 얘는 h가 0 주면 x 더하기 2고 x 더하니까 0분의 0꼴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유리화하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거 해줘서 이걸 빼면 h, 얘는 h의 루트 이걸 위아래도 곱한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1이 남고 0, 0 집어넣으면 2 루트 x 더하기 2분의 1. 이게 바로 이제 뭐야? f prime x가 되는 거죠.
네.
괜찮습니까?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이건 쌤에서 접했는데요. 여기 정석에서는 이 문제들이 많이 안 나와. 니네들한테 f x 더하기 y는 fx 더하기 fy 더하기 xy 뭐 3xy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. 그럼 여러분들 이때 뭐 f prime 1이든지 2든지 얘가 1이다, 뭐 f prime 0이 1이다, 뭐 f prime 3이 1이다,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괜찮습니까?
네.
그럼 이제 f prime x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? 항상이야. 이 식을 쓰면 돼. limit h가 0 할 때. 절대 이거 쓸 생각 하지 마.
네.
이거 먼저 써. 어떠한 문제집이든 이걸 자꾸 쓰려고 하는데 절대 그거 하지 마. 이거 이렇게 해. 무조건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렇게 써놓고 얘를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자 y 자리에다 h를 집어넣으면 fx 더하기 fh 더하기 3xh 이게 바로 얘고요. fx 빼줍니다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h 그 다음에 3x 이렇게 나와요. 괜찮나요?
네.
그럼 이건 어떤 상수거든요. 그래서 f prime 1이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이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는 거야. 그럼 f prime x는 뭐야?
3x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야. 그걸 애들 대부분 f prime 1이니까 1, 뭐 1 플러스 h 막 했고 막 해갖고 이거 구하고 또 f prime x 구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. 알겠죠?
네.
이중고야, 이중고. 차라리 이거 한 번에 딱 끝내. 알겠습니까?
네.
그리고 또 내가 얘기했던 거 있어요. 뭐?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x의 뭐 10제곱 마이너스 x의 9제곱 더하기 3x의 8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0 되냐? 안 되네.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. 안 되네. 2네. 이렇게. 됐습니까? 이게 그러면 1 집어넣으면 0 나오죠? 1 집어넣으면 0이 나와요.
0이요.
됐습니까?
네.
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 했어?
위에 게 함수.
그쵸. 위에 거 전체를 fx라고 놓으라 그랬어. 알겠어요?
네.
또 이것도 얘는 놔두고 여기까지만 fx 절대 쓰지 마. 답안지 믿지 마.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아. 왜? limit x가 1로 갈 때 x-1은 fx-f 이렇게 쓰잖아요. 맞습니까?
네.
왜 f1은 0이니까. 그럼 얘가 f'1이거든. 그럼 얘 미분해서 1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뭐야? 10-9 더하기 3, 8, 24-1 이렇게 하면 끝나요. 23이니까 몇이니? 뭐 나오겠죠, 그죠? 자꾸 계산하면 다 틀리더라고. 이거 하면 돼. 됐어요?
네.
그래서 24 나오면 이게 바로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문제 풀 때는 항상 위에 거 전체를 놓으라고. 알겠죠?
네.
일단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해 두시고요.